아, 맞다. 그 뭐였노?
맞다 그래. 마, 맞다 맞다 그래.
이거 좀 싸움 실력을 길러야 돼.
아, 그래, 댕균아.
맞? 예?
그 뭐였노? 그거 좀 더 그 권총 한 자루만.
팩이 슬슬 나올 때가.
권총이야?
어, 내가 저번에 한번 죽었어야 되는데 못 죽어갖고.
아, 샷건 드릴게요.
댕규 형 좀 도와주실래요?
샷건으로 그 자결하세요.
어, 뭐였노? 죽고 난 다음 좀비 될 건데 그거 좀 죽여리.
아니다. 어차피 대가리에 쏘면 뭐 이 바닥에 제가 버려놓을게요. 이거를 바닥에 놔놨어요. 예, 그거 그냥 자결, 그거 자결하십시오. 어, 어두워.
아, 안다.
이 새끼네.
할배 죽었어요!
어.
할배가 죽었어요!
힘들다 이제.
야, 무슨 더블 더블 참호도끼. 할배는 무슨, 아, 도끼를 들어도 무슨 <laughs> 이 차 세계에도 좀 참호도끼 들고 계신데?
온다, 온다, 온다.
아,
밥 있는 사람.
아, 나, 나, 잠깐만. 나 좀 힘든데? 너무 힘든데?
나도.
좀, 좀, 좀 쉬어요, 좀 쉬어요. 뛰어서 그래요, 이거.
이, 이거 좀 앉을까? 앉을까? 여기, 여기 좀 앉자.
Let's go!
아, 나, 나 한숨 자야 돼. 나 잠깐 차에서 잠깐.
차 좀 주세요. 나, 나 밥 좀, 나 밥, 밥 좀 적으면, 아유, 못 떠주겠네.
어, 좀 자고 와, 자고 와. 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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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밥, 밥.
어, 잘 수 있다.
응.
아따, 마.
아, 진통제 먹고 자야 되나?
<laughs> 왜 그렇게 먹어?
잘 먹습니다.
괜찮겠지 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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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잠은 잘 수 있잖아. 진통제 너무 많이 먹으면 중독된다고?
어, 저, 나, 어, 저, 나 병 들었다.
왜 병 들었어?
아, my God.
모르겠어요. 병 들었어요.
너 물렸어?
아니요, 저 안 물렸어요.
잠깐 볼게요. 상태 한번 볼게요.
저 일단 밥 계속 먹어서 속 좀 뱉어, 뭐, 토해야 할 듯?
손가락 넣어요, 댕규씨.
아, 아까 악령 누나 거 밥 먹어서 그, 그 익은 거 맞죠, 누나?
<laughs> 뭐, 너 밥
아니, 아니,
아, 이거
없다, 이제.
아니.
악녀, 아, 이거 악녀 손맛 들어가서 그런가 보다.
응, 너, 너 이제 밥 안 해준다.
어, 자, 나 진짜 상태 너무 안 좋다. 나 고여, 고여놨어요. 죽음의 위험이 점점 커진 뭐야, 왜 이래?
야, 악녀 뭘 먹인 거야?
나, 나 진짜, 나 신선하게 볶음밥, 볶음밥, 볶음밥.
황천에 뒤틀린 볶음밥 이런 거였지.
아, 아니야.
어, 잠깐, 나, 나 진짜, 나, 나 상태 안, 나, 나 상태 진짜 안 좋아.
구울에, 구울에 손맛이 담긴 볶음밥 이런 거.
나 상태 진짜 안 좋아. 나 뒤질 것 같아. 나 저 뒤질 것 같아요.
약이라도 먹어, 약이라도 먹어.
야, 약이, 약이 어디 있어요?
진통제 있는데 댕규씨.
안 좋아요. 오십 퍼센트. 뭐야, 왜 이래?
어, 왜 그래? 진짜 왜 그래?
어, 어, 잠깐만. 어, 심각한 부상.
댕규씨 물린 뭐 물 그 상처도 없던데 몸 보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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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 속이 썩어 들어가네.
어, 사십 퍼센트 씨발, 잠깐만.
<laughs> 내장이 내장 쪽이 썩어 들어가네.
어, 어, 씨발.
아니, 왜, 왜, 왜 저래? 진짜로 왜 저래? 저 뭐, 저 뭐, 뭐 이상한 거 넣었어요?
식중독이라고.
아닌데?
어, 어.
악녀 악녀 침 뱉었냐?
나, 아, 내가 여태까지, 왜? 내가 침 뱉었다고 저렇게 되냐? <laughs> 예이씨.
어, 잠깐만.
빅맘의 침이니까 혹시나.
잠깐만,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아니, 내가, 아, 내가 뭐 표백제라도 넣었나? 아닌데?
어, 어.
아니 표백제 근데 악녀 기준에선 악녀는 표백제 먹고 안 죽기 때문에
나는 안 죽었어. 난 일단 멀쩡해.
무의식적으로 넣었을 수도 있어. 이거 안전한 건 줄 알고.
상태 밑으로, <laughs> 밑으로 부상
뜬금없이.
아니, 이게, 이게 말이
위태로운 부상인데?
삼십
왜, 왜,
돼?
퍼센트!
왜 이런데? 뭐 병 걸렸나 보다.
아니, 왜? 어, 어, 그럴 수가 있어?
저, 저 뒤져요!
이십 퍼센트다! 이십 퍼센트다!
누나, 저 자살하겠습니다.
안 돼, 안 돼, 참, 참아! 이 녀석, 왜 그래?
너무 고통스러워요.
왜 자살을 해?
아!
아니야, 할 수 있어!
빈사 직전!
할 수 있어!
빈사! 빈사 직전!
헤어지. 빈사 직전이다! 빈사 직전이다!
아니, 왜 빙사
피했다.
아, 나 못 참겠다!
직전인 거야!
나 못 참겠다! 아!
안 돼!
뭐, 뭐야? 아니, 뭘 먹고.
아니, 진짜로 왜, 왜?
<laughs> 뭘 먹은 거야?
아니, 진짜 내, 아니, 진짜 내가, 내가 좀 볶음밥 먹고 저렇게 된 거야?
나도 왜 지... <laughs> 아니,
아니, 진짜 말도
와.
이럴 수가 있나?
안 돼! 아니, 진짜 말도 안 된다고. <laughs> 너 볶음, 볶음밥 먹을래?
근데 뭐.
<laughs>
난 아까 먹었는데 괜찮던데.
그래, 괜찮았잖아!
아, 나는 근데 목이 뚫렸잖아. 난 목으로 새잖아.
아, 아, 그런 건가?
난 배까지 안 가지. 난 오늘도 물렸어. 왼손만 두 번째. 지루함 계속 올라간다.
심심, 저, 저, 도저히 그, 그만, 그만 부르세요. 저 지금 되게 지루하대요, 캐릭터가.
<laughs> 아, 이거 광역, 이거 광역 버프구나.
뭐야, 나 왜 지루함 또, 뭐야, 이거. 어, 나 진짜 좀 불안함.
야이씨, 심심한 음악 이걸 왜 듣고 있어야 하지
아니, 광역, 광역 디버프네.
그러니까 이거 왜 듣고 있지?
같았는데.
약간 이거 뜨는데요?
야, 이놈아, 그만해.
왜냐면, 왜냐면 저, 저 그거 음악 쪽 되게 안 좋거든요.
도저히 그만!
음악 쪽 스탯 특성. 그러니까 지금 완전 듣기 싫은 음악인 거죠.
야라, 이씨.
얘 지금, 얘 지금 짜증났어!
그거 의하노, 근데.
루시우가 아군인 줄 알았나 봐요. 상대팀인데.
그거 의하노.
그냥, 그냥 연습하기 뜨던데?
그런 게 또, 보자. 뭐 해보면 되지. 그거 손에 쥐면 되나?
예, 네, 그냥 손에 쥐고 연습하기 누르니까 되던데? 전기 기타도 되나?
어, 끔찍한 소음이래. 으악, 그만해! 하면서 애가 짜증나는데, 지금?
아, 이거네.
좆됐다.
저 안 하고 있는데요? 아, 할배가 하고 있네. 오!
아유, 지루, 지루함이 올라가는데, 나는.
좋은데?
<laughs>
아, 할배도 올라가네. 그럼 나만 그런 게 아니네.
아유, 아, 이거 실패하면 창피하네.
또로론 똔 또로론 똔 또로론 똔 또로론 똔 똔.
지루함. 잠깐만. 어, 나가겠다. 잠깐만. 어, 나 나가겠다. 애, 애가 점점, 애 점점 이상해져. 뭐, 기분이 안 좋아. 어, 어, 잠깐, 잠깐.
<laughs>
와, 너무 싫어하네.
그만. 속이 안 좋아요. 그만하세요.
아이고, 현장에 바드다.
그만하세요. 속이 안, 속이 안 좋대요. 그만해.
현장에 바드다.
아, 그만. 속이 안, 나 속이 안 좋다고.
할배 개 좋아하네.
그만해요. 아, 할배 그만해.
<laughs> 아이, 얘가 실패를 안 해, 이거.
할배 그만. 아, 빨리 꺼요. 아이씨.
아이고, 아이고.
<laughs>
계속 들어봐라. 듣다 보면 재밌을걸.
야, 메스꺼, 야, 메스꺼, 메스꺼, 야, 메스꺼, 메스꺼. 잠깐, 잠깐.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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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laughs>
Let's go. Let's go.
나 뭐.
매우 지루한 우울증 걸릴 확률이 높음.
<laughs>
아이, 씨발. 아, 할배 그만해요. 나 진짜 나 상태 안 좋다고.
아니 뭐 노래 듣고 그렇게 돼? 말이 돼?
아 진짜 나 진짜 심한 스트레스!
그러니까 말이다.
아니 노래 하나에 사람이 이렇게 된다고?
심한 스트레스!
그러니까 노래 하나에 사람 이래 된다고.
메, 메스꺼 매우 지루한 우울증 걸릴 확률이 높음! 아 나 우울증 걸리겠다. 씨발 좆됐다. 아 진짜 하지 말라니까요.
<laughs>
<laughs>
아이, 안 끊어진다고 이거 좌클릭을
그냥
좆됐다 극심한.
눌러도.
그냥 그냥 스페이스바 누르면 돼요, 할배.
아니 붙지마.
아이, 아이, 그, 이제 말해주면 뭐야, 너 그건.
아 할배 나 좆됐다.
그걸 모르면 그걸 모르면 어떡해요?
아, 아 씨발 나 할배 나 우울증 걸렸어요.
<laughs>
나 병 들었어. 아 진짜 아,
마음이 병들었네.
아이,
그 구린 음악 막 들어가지고.
아 진짜
아이, 마음이 병들었을 때는 이 벤조만한 게 없어, 이거.
아 씨발
<laughs>
<laughs>
좆됐다. 고열 고열 고열이 생김. 아, 아 씨발
말 말도 안 돼. 거짓말이다.
아이, 그러니까.
아 극심한 지루함, 우울함, 심한 스트레스, 경상.
<laughs>
아 좆됐다.
<laughs>
저 저 저 죽었어요.
어이?
에이 설마.
아 진짜 이 봐봐 내 몸 봐.
에이, 이거 거짓말, 그거.
오십 퍼센트 심각한 부상 뭔데 이거. 아, 아 진짜 할배 진짜 개트롤 진짜.
뭐, 잠깐, 이거 뭔데? <laughs>
아 좆됐다.
어, 전 피 깎인다. <laughs> 피 깎인다. 아, 할배 왜 그랬어요?
아 이거 어떻게 할 거야. 레벨 다시 올려야 되잖아.
아이야, 이래 될 줄 상, 못해지, 나도 상상을.
에이 할배.
아니 아, 나, 아, 아 진짜 아!
<laughs> 머리가 고통.
머리 고통. 그러네. 머리 고통. 그냥 머리 고통스러움이네.
아 진짜 아. 아.
야, 이 진짜 음악 때문에
아, 이건 하,
아!
이래 된다고.
이건 근데 이건 할배가 한 거니까 저는 뭐 난 모른 척.
아, 씨발!
너 어딨냐?
일단 그 차, 차 내부로 와라.
도움! 할배!
어딨나?
아이씨. 저 길가에 오고 있어요! 여기요!
이쪽인갑네. 아유, 야, 야.
아, 아우, 진짜, 아이씨.
하라, 일단. 안에 다 넣어놨다. <laughs>
근데 누가 알았겠어요. 그 노래 들었다고 죽을지.
그지.
여기까지요.
상상하기 힘든 얘기긴 해.
댕균 씨였어도 당황했을 듯?
아니, 근데, 어, 그럴 수 있죠. 레벨 다시 올려야 되네.
<laughs> 그럴 수 있죠.
근데, <laughs>
뒤에 멘트가 좀 안 맞는데요.
아.
<laughs>
뭐야, 뭐야, 좋은 일 있으세요?
아니 허를 찌르는 허를 찌르는 질문이 있어서 백, 백신 찾으면 <laughs> 물린 순으로 주냐고 쓸모 있는 순으로 주냐는 <laughs> 질문이 있어서.
뭐야? <laughs> 아, 나, 놔줘야지. 음. 응? 잠깐만. 잠깐만, 막, 막히는 거 아니지?
어?
어? 잠깐만.
어?
이거 뚫어야 될 것 같은데요? 잠깐만요. 이것도, 이것도 안 가지는 거. 아, 아, 아. 어, 어머 좀요? 이거 다, 이거 다 부셔야 돼요.
댕균 씨가 디테일은 좀 아쉽더라고.
야, 얘들아.
예.
아니, 그, 뭐야, 파밍하면 얘기 좀 해주세요, 저희. 가, 가
근데 파밍 아니었어요. 그냥 가다가 쬐끄만 거 있는 거라 일부러 그래서 안 불렀는데.
아니, 그, 그가, 그래도.
아, 심심하시구나.
네, 심심해서. 그래서 나 기다리고 있었는데.
알겠습니다.
어?
아, the fuck! 잠깐만. 이거 어떡함?
아, 이거 제가 부시, 부시, 그, 아니요, 이거 그거 해야 돼요.
철, 철조망을 뚫어야겠는데. 그죠?
용접해서 푸시 가능한데 분해하면 되는데 레벨, 나 레벨 되나?
그냥 철조망 뚫는 게 빠를 것 같은데?
분해하기, 해체하기. 어, 된다. 아, 이거 해체인데? 아, 잘못 들었다. 아이고, 잠깐만. 자자자자자. 아, 나 진짜 죽어 죽어가지고 진짜 그 저기 초기화돼가지고 진짜.
해체하면 되잖아요. 해, 해체하면 없어지는 거 아니?
아, 레벨이 안 돼서 해체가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거 대, 댕규 대형망치 있어서 이거 철조망 부실 수 있지 않아요?
네, 그러려고요. 어머 좀 해주세요.
예. 여기 뚫고 댕규씨 요쪽 제 쪽에 한번 또 뚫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여기,
왜냐면 이 길로 가긴 가야 될 것 같은데 숲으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냥 아예 그냥 이거를 일자로 팔려고요.
에? 왜요?
일자 차, 차가 너무 커서 사실 진짜 이, 어려울 것 같은데.
아니 거긴 됐고 여기 한 두 칸만 뚫으면 돼요.
여기 이쯤?
예. 그 거기랑 제 쪽에 이거 하나 이거만 뚫으면 갈 수 있어요.
저 차 그거 해주세요 지금.
어 잠깐만, 좁은데?
좁아요? 아, 좁네.
어 생각보다 차가 존나 크네.
에이, 에이, 에이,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아 거기만? 아 세 칸은 뚫어야겠네. 이 두 칸으로 안 되는구나. 됐다.
봐봐, 내가 그거 큰일 날 뻔했네. 거기 안 뚫었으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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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된다니까.
잠깐, 아 이거 댕규씨 말대로 다 뚫어야겠다. <laughs> 아 이게
그러니까요. 아니, 이게 내가 괜히 한 말이 아니에요. 제가 다 생각이 있었습니다.
예예.
여기 바보 아닙니다.
바보라고 한 적은 없는데.
그래요?
뒤에 뒤에 좀비.
컨택!
어디서 들리는? 어.
아, 레벨 낮아서 하나도 안 맞네.
아니, 총알 아깝게.
아, <laughs> 레벨 낮아서 하나도 안 맞네, 진짜.
<coughs>
음.
오케이. 아 이거 가, 마스크야 마스크.
동시, 제가 앞에 뚫 테니까 운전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차 분해를 해야 되는데 책 좀 읽고 와야겠다. 지나가셨다고 이거 안 잡아? 아, 지나가시는 거네? 아, 이 꿈까꾸의 문제구나.
야, 도와주러 왔다.
에.
아니, 시래기 코드가 뭔지 몰라서 못 뽑았는데.
도와주세요.
시래기?
아, 씨발! 아, 아, 아,
어, 나 어렸을 때 대박.
뭐, 뭐가?
아,
어, 왜 그래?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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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와, 와, 와.
아!
야, 야, 도, 야, 돈 움직이면 안 돼. 돈이 움직이면 안 돼.
아, 댕균 씨 왜 그래요?
돈 움직이면 안 돼.
아, 저 다쳤어요.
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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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일단 부대에 가만히 치료 좀 해주세요. 잠깐 이거 좀 적어 좀 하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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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괜찮아요. 지금 또 룰루랄라맨 빼고는 다 상태 메롱이니까.
룰라면 빼고는.
전선 말하는 거지, 그냥.
좀비 또 온다.
어, 됐다. 어, 어, <laughs> 금방 올라가네.
전선이에요? 가만 있어봐.
쟤 여기 길에 길 존나 빡센데.
화이팅! 동시 운전 잘하시잖아요.
여기 한 마리 더 있음?
총이 안 맞아. 총이 안 맞아. 총이 안 맞아.
할배 여기 도와줘야 될 듯? 댕균 씨 여기 좀 많아요.
잠깐만, 내 여, 야도 도와주고 있었어.
어, 어, 나, 나 가는 중. 어, 할매가 나 도와주고 있었어. 잠깐만, 차가, 차, 차 때문에 못, 못 가요.
아, 씨발!
아, 아. 때문에 너가, 너가 길을 막아놔서 나 거기 못 들어가.
아 뭐야? 아이, 아 뭐야 저기야?
아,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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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나다.
도와줘, 도와줘, 차! 도와줘, 차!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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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깔려!
어 죄송 죄송.
어!
어 죄송 죄송 죄송. 진짜 진짜 일부러 그런 거 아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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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씨, 어 정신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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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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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아! 아!
댕균 살아야 돼. 댕균 살아야 돼요.
싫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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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고.
나 죽는다! 잠깐만, 붕, 붕, 붕대가 없어,
자, 일단 가봐, 일단 가봐, 일단 가봐.
가마, 가마, 가마라, 가마라.
붕대가 없어! 붕대가 없어, 붕대가, 붕대가 없어! 붕대가 없어!
야, 아니면 감아줘야겠다.
붕, 붕대가 없어, 붕대가!
감아줘야겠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아, 근데, 야, 너 주차를 너무 이상하게 했어, 이, 이 또.
그니까, 이거는 씨, 댕기 뒤에 딱 막았는데, 이거 그냥.
아니 내가
담배 좀 피고. 아, 씨발!
아, 아이,
<laughs> 죄송합니다. 아, 담배, 담배 뽀뽀하냐고.
아니, 아니 담배 피우면 앞에가 안 보이나?
아, 죄송합니다. 담배 이제. 어!
담배 피는데 어!
어!
<laughs> 방금 진짜 뒤집어질 뻔했다.
<laughs>
씨발.
아, 아, 죄송합니다.
댕규씨
아, 운전이 이게 쉽지가 않네.
좆될 뻔했네. 댕규씨 뒤집어지면 오늘 게임 꺼야 돼요.
<laughs> 히터에서 똥내가 나나? 왜 내가 속이, 어, 왜 이렇게 메스껍지?
나나나나.
왜 이러나 또.
에어컨 필터 안 갈았네 이거.
잠깐만, 혹시 이 긁힌 것 때문에 그런 건 아니겠지? 어? 저 고열이에요.
왜? 또 왜요?
뭐, 몰라요. 어, 저 상태 안, 저 상태 너무 안 좋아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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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어?
저 몸이 이상해요.
왜?
와.
저 지금 고열, 고열 났어요.
어?
어이?
저 경상이에요. 저 죽, 죽, 죽을려 그래요.
와,
오, 야, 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빨리 달아? 피가?
뭐고?
아파요.
야, 이거 뭔가, 뭔가 이상해, 너.
일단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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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좀 먹을까요? 밥 좀 먹을까요?
어, 밥 먹어, 밥 먹어. 아니, 추루, 아, 잠깐만, 잠깐만. 밥 한 게 없는데, 나 지금 이제 밥 하려고 지금 저거 한 건데?
깡, 깡통, 깡, 깡통에다 볼게, 일단 지금.
어, 그거 먹, 먹고 있어봐. 일단 이, 입에 주둥이에 쑤시, 쑤셔놓고 있어봐.
예. 예, 예, 주, 주 놓을게요.
내가 빨리 밥, 빨리 밥 할게.
네네네.
아이, 오늘 와 그러는 건데, 진짜로, 몸 상태가.
오늘 뭔가 이상해.
응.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계속, 계속, 일단 계속, 계속.
<laughs> 계속, 계속, 입에, 입에 계속 넣어, 그냥.
응? 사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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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 퍼센트. 배불러서 못 먹는데, 배불러서 못 먹는데, 엄주식, 엄주식 됐어.
계속, <laughs> 야, 야, 떨어진다, 떨어진다, 큰일 났다.
어, 엄준씨.
야,
어, 어, 씨발, 어, 씨발, 어, 씨발, 어,
아니, 왜 그러지?
야, 야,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안 돼, 잠깐만, 안 돼!
어, 어, 씨발.
아니, 이게 왜, 왜 이러는 거야?
진통제, 진통제.
대어지, 대어, 시, 타는, 타는 중, 타, 타는 중, 타는 중.
어, 어, 다 먹어, 다 먹어.
못 먹어, 배, 배불러, 배불러, 배불러 돼, 배불러 돼요, 배불러 돼요.
어, 어, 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laughs>
야, 오늘 진짜.
우울증다, 우울증, 항우울제 먹어, 항우울제.
밥이라도, 밥이라도, 야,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씹어, 씹어, 씹어,
밥,
야, 야,
씹어.
밥, 밥.
야, 야, 인사
밥, 밥 못 먹어, 밥,
밥, 밥, 밥, 밥, 밥, 밥, 밥,
직전.
밥, 밥, 밥이 없어, 밥, 밥, 배불러야지,
밥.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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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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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배불러요. 배불러요, 배불러요. 배불러요, 배불러요. 엄마, 씨발, 뒤져.
배, 먹으라.
안 돼! 어떡해. 아니, 진짜 왜 죽는 거야, 이거? <laughs> 도원이한테 말해줘.
어, 내가 말해줄게, 말해줄게.
예.
<laughs> 또 왔다, 또 왔다 갔다, 또 왔다 갔다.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그 차 괜히 여기다 넣지 말까? 아, 넣지 말아야겠다.
어, 엔진 저거 수리 나중에 해야겠다, 오자마자. 다음에.
엔진은 멀쩡한데 저기 다른 게 난리 났구나.
예, 머플러가 난리 났어, 지금.
요 안에 들어왔나?
오호. 여기 안전하네. 그래도 좋네.
그렇지.
응, 뭐야, 여기 상자 있네. 어, 어, 잠깐만. 어, 나 위로 없어. 어,
냉장고.
헤헤, 아늑하구만.
나이스, 필요했었는데. 어, 나이스. 나 추웠었는데, 나이스.
야, 전보 연료통 있다, 전보 연료통.
뭐.
아, 저희 오늘, 저희 오늘 진짜 복구하려고 <laughs> 킨 건데.
<laughs>
고생, 고생 많았다, 참, 그쵸?
별짓 다 했네요.
오늘 진짜 별짓 다 했네요, 진짜.
진짜로.
그러니까 말이다.
진짜 별짓 다 했네요. 근데 그래도 그 중에 그, 그럼에도 버텨준 댕균이에게 진짜 박수 보내주고 싶네요, 저는.
맞아.
에이, 뭐, 저 전문가잖아, 이런 거.
근데 댕규 씨가 그냥 약한 거라.
뭐, 그것도, 그것도 뭐 맞는 말이죠.
아,
아니 볶음밥, 아니 노래 듣고
그렇게 해요.
맞지.
죽는 건,
<laughs>
<laughs>
어, 노래 듣고 죽는 건 좀.
아니, 방금, 아까는 이유도 없었다니깐요? 댕균이, 그, 님, 도원님 운전, 운전할 때 아까 이유도 없이 그냥 들어와가지고, 저 죽을 것 같아요!
어이. 그러니까.
그래서 음식 갑자기 푸, 푸, 푸파 존나 하고 <laughs>
어이.
<laughs>
근데 왜,
죽었어요.
아니.
왜, 왜 그러는 거지?
그니까, 제 그 특장 중에서, 그, 이제, 이 음식 먹으면 약간 지병이 걸릴 확률이 칠십오 퍼센트가 있대요.
<laughs> 모르겠어.
근데 그게, 하, 한참, 근데 그거 하,
<coughs> 그거 빼야겠구만.
뺐어, 뺐어.
원래 기본적인 건데, 그게 기본적인 거 넣는 건데, 이번에 제가 운이 너무 안 좋았어요. 원래 저게 잘 안 걸리거든요, 지병이.
맞아, 맞아. 질병이 잘 안 걸려. 근데 상처 감염이 너무 잘 됐었어, 댕균이.
제가 좀 운이 안 좋았어요, 한마디로.
<laughs>
뭐 어쩔 수 없었네요. 일단 끄죠?
그렇지.
좋아요와 구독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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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힘들어.